음, 명절 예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한 구절 보겠습니다. 시편 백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찬송가 백칠십일 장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음악을 틀 테니까 여기에 맞춰서 따라서 하시면 돼요. 됐어요? 찾았어? 백칠십일 장?
이거 지은 거 하나.
이게 뭘 길어요?
일 번.
일 절만 하면
일 절.
어, 일 절만 부른다고.
아니, 삼 절까지 다 해. 뭘.
억수로 지는데 딴 거 해라.
아니, 뭐 이제 길어요? 안 길어요? 금방 끝나.
인도자가 그 고른 건데.
자, 여기 맞춰세요. 웃지 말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뚜껑 들세나. 덮했네.
우리의 가는 길에
뚜껑을 열어라 이 말이야? 왜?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간주 간주.
심하게 해. 근데
왜 삼 절 안 하나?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되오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자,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가 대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설 명절을 맞아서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 찬양과 예배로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풍성한 설 명절이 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가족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 가득한 명절이 되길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세상의 모든 제약 속에서 살, 살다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모든 죄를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 받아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또한 이 자리에 모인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기억하시고 그 머리 위에 축복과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하시고 오늘 이 예배가 진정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늘 이 가정을 축복하시고 말씀과 찬송이 끊이지 않는 가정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늘나라 가신 지 삼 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늘나라에서 평안하신지요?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안식과 고통 없는 삶을 살아가시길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 강옥희 집사님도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또한 삼아주셨사오니 늘 감사함을 잊지 않게 하시고 건강으로 지켜주시옵소서. 평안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이후의 시간도 모든 순서 순서를 주님께 의탁하오며 또한 명절이 끝나고 먼 길을 갈 때도 주님 함께 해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성경 말씀 한 구절 보겠습니다. 잠언, 잠언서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삼 장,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요거도 요거. 어,
자, 다 같이, 예, 다 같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거 해놔놓고 어떤 게 더 시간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아멘.
자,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
이백. 이백오십구 장.
아시는 찬송이시죠?
그래.
네.
예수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서.
같이 이걸로 같이 따라서 그대로 하시면 돼요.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사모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다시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반주.
이거는 왜 밥상 가져와야 되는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네, 아멘. 주기도문으로 자, 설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아니 주기도문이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하늘에 계신
예, 예, 뭐. 하늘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힘을 받으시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이고, 수고들 하셨어요.
감사합니다.